자 두케 팬다 진짜.
알았어. 낚시 갈래. 그래서 나는 물고기 말고 남자 낚을 거야. 음, 음, 음. 물고기 안 낚을 거야. 남자 낚을 거야.
이치스크래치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삼 점 일사 롤루롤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공만이 불러 지금 부르면 이봉주처럼 뛰어온다. 응, 저번에 이불킥하면서 다시 보기 지워버렸고 물고기 말고 남자 낚을 거야 레게노. 비제이 사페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알겠다고 남자 낚자. 델몬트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다시 보기 또 지울 거야?
안 지워!
그만해라.
안 지운다고. 내가 뭐 잘못했는데. 내가 뭘 잘못했는데. 음. <laughs> 음.
에이엠보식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파이야 염보도 연애하는데 넌 왜 혼자 질질 짜.
씨발.
이치스크래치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용누야 왜 울어 주식도 떡락했니.
염보성도 연애하는데, 씨발.
나이따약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나이따약님이 삼만 오천구백구십삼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<laughs>
중계방에서 탈퇴 계정 삭제.